네, 진미령의 남북요리 톡톡. 이제는 북한 쪽 이명애 명인과 이제 요리를 시작할 텐데요. 오늘 준비한 요리는 어떤 거죠?
아마 보면 생소하고 와 이게 뭐야? 어, 정말 말 그대로 톡톡 튀는 야채 보푸라기입니다.
어? 어? 야채 보푸라기?
네, 북어 보푸라기는 많이 들어보셨죠?
어, 그럼요.
야채 보푸라기는 어, 야, 흔한, 우리가 흔한 야채를 가지고 아주 고급스러운 요리로 어디서나 이렇게 재탄생할 수 있는 그런 오늘 야채 보푸라기를 할 건데요.
어. 어. 어.
아마 너무 맛있고 희한해서 아마, <laughs> 아마 여기 푹 빠질 수도 있어요. 자,
그건 내가 먹어보고 말을 하죠.
이미 다 빠졌어요.
네. 근데 그 우리가 북어포 보푸라기는 김밥이나 이런 데 사용을 하거든요.
응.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네네네. 기본적으로.
그러면 야채 보푸라기는 어떻게 사용을 하는 거예요?
야채 보푸라기는 우리가 그 약, 약국의 감초라고 들어보셨죠?
음. 어느 때 해 먹어요? 진짜? 음.
가정에서도 뭐 생일 때나 케이터링이나 행사나 중요한 자리 뭐 가릴 거 없이 다 참가하는데 기본은 뭐냐면 고급지다는 거예요.
음. 음.
고급스럽고. 네.
고급스럽다. 네, 궁금하시죠?
옷, 네, 정말 오늘 하면 깜짝 놀랄 거예요.
예. 네. 자, 그러면 재료로는 지금 깻잎 채 썰고, 당근 채 썰었고, 이게 감자입니까?
네. 감자.
저는 얼뜻 무인 줄 알았어요.
네네.
감자를 이렇게, 어, 이렇게 곱게 채 썰기도 힘든데 어떻게 이렇게 하면 곱게 채를 썰어요?
그러니까 이게 흔한 고급스러운 요리는 다 힘들거든요. 전, 전통자가 들어가도 힘들고.
그렇죠. 음, 음.
근데 그 대신 야채 보푸라기는 쉬우면서도 이렇게 채 써는 게 조금 좀 힘들 수도 있어요.
야채는 이렇게 세 가지. 그 다음에 들어가는 거는 요 앞에 전분인가요?
네. 아니, 이거는 들어가지 않고요.
안 들어가요?
설탕, 소금, 약간의 참깨만 있으면 돼요.
아, 설탕, 소금.
양념 들어가는 것도 그냥 자연 그대로고 약간씩만 설탕하고 소금은 약간 들어가야 되고 튀기는 게 관건이에요.
음. 음.
또
오. 음. 여러분들 따라 하실 때 손 조심하셔야 되겠어요. 그렇죠? 기름이 튀겠죠?
자,
음. 아, 그러니까 수분이 날아가면서 막 거품이 올라오다가 거품이 싹 가라앉으면서 감자는 뜨면서 그때 거품이 없어지면 건진다.
그럼요. 네네. 가라앉은 그 시점이, 예.
음.
감자가 싹 익으면서 뜨면서 갈색이 되기 전에 한 일, 일, 이 초 사이 두고 갈색이 되거든요.
음, 음. 그렇죠. 그렇죠. 너무 얇으니까.
그거를 빨리 빨리 시간 조절을 타이밍을 잘 해서
예. 맞아요. 그렇군요. 음.
이거 하다가 수다 떨다가 다 태운 적이 있어요, 내가.
<laughs> 에이, 그게 좀 인간답잖아요.
<laughs>
예. 아무리 명인이라 그래도.
이거 다 갈색 난 다음에 튀긴 다음에 아 이렇게 하면 더 맛있다 이러고. <laughs>
맞아. 자기 마음이니까. 요리사 마음이에요.
더, 더 고소하다 결국.
어, 요리사 마음이야. 어.
아,
원래 자기는 하얗게 해야 되는데 시간을 놓쳐서 노랗게 됐다.
맞아.
이게 더 맛있어요. 하면 끝인 거야.
<laughs>
예.
여기다가 이제 꺼내면서 더울 때, 따끈따끈할 때 절에 소금하고 설탕 약간씩 이렇게 치면 돼요.
아, 아.
뿌리면 돼요.
아, 그러니까 그림에, 기름에서 꺼내는 동시에, 음, 그래야 간이 배겠군요.
어. 꺼내면서, 어, 예, 이렇게 치고 여기다가 넣으면, 음, 그렇군요. 다 한 다음에 너무 식으면 간이 안 배니까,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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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여러분, 여러분 이게, 이게 포인트네요.
가볍게, 네.
튀기면서 바로 꺼내면서 설탕과 소금으로 간을 한다는 거. 우리나라도 누룽지 튀기고 바로 설탕 뿌리잖아요. 그거네요.
당근을 튀기겠어요.
당근 튀기겠습니다. 우, 우. <laughs> 당근 역시 거품이 많이 올라오는 거는 수분을 이제 날리는 거고, 당근 역시 거품이 없어질 때 건지면 되는 거고.
음, 똑같아요. 예. 근데 없을 때까지. 예.
아, 튀겨놓으니까 색깔이 예쁘네요. 당근 색깔이 원래 예쁘지만
당근은, 당근은 원래 색보다 색이 연해져요. 예.
연해지네요.
연해지면서 여러 색깔.
음. 아, 고구마 색깔. <laughs> 어, 칩?
<laughs> 칩 색깔, 칩. 칩. 당근도 칩이 나오거든요.
아, 그래요?
네, 네. 자.
네. 그건 역시도 소금과 설탕을 꺼내면서, 예.
네, 네. 소금, 설탕. 네.
자, 깻잎 튀기겠습니다.
자, 깻잎을 퐁당 넣겠습니다.
퐁당.
깻잎은 정말 순간에 튀겨내야 돼요. 이거는 원래 물기가 없는 거라, 네, 거의 없어요.
네. 거의 없죠? 네.
어.
야, 정말 금방 방울이 없어지네요.
네, 금방 없어요. 다른 거 야채하고 틀리니까.
네. 네. 와.
요거예요.
오. 역시 명희님은 명희님이시네요.
<laughs>
<laughs>
네.
자, 이제 예쁘게 세팅만 하시면 되겠는데요.
담으면 되는데 이것도 순서가 있어요. 이렇게 잘 뭉쳐지는 게 있고 그냥 뭉쳐 잘 안 뭉쳐 안 지는 게 있어요.
음.
튀다 보면 이 깻잎은 그렇게 잘 뭉쳐지는 편이 아니에요.
음. 음. 그렇네. 다 따로 노네요.
이거는 거, 그대로. 음, 매, 그래서 이거는 깻잎은 N 마지막에 다 세 가지 중에 N 마지막에 네 가지 다섯 가지 해도 깻잎은 N 항상 마지막에 놔야지, 예, 더 예쁘게 넣을 수 있어요.
<laughs> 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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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 또 눈사람처럼 뭉치시네.
네, 예, 이렇게 해서 뭉친다는 의미가 뭐 이게 꽉꽉 재서 뭐 주먹밥을 만든다는 의미가 아니고 살랑살랑 선에, 선에 진 듯 안 진 듯.
네. 어. 네네네네네. 그렇죠. 네, 눈사람도 그렇잖아요.
네, 알지 여기, 예, 부서질까봐, 예, 막 그 부서질까봐 그 <laughs> 무서워서, 음, 그냥 이렇게 이렇게 동그랗게 뭉쳐서, 네, 예, 애기 다루듯이 이렇게 뭉쳐서 갖다 놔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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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유리그릇 다루듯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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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푸짐하고, 예.
자, 하나 갖다 놨어요. 음, 갖다 놓고 다음에
네. 그다음에
자,
이제 당근 튀긴 거예요.
당근 튀긴 거.
예.
자, 이거를 뭉쳐요.
와.
그래서 이렇게 뭉쳐서 뭉글뭉글하게 뭉쳐서 깍, 절대 꽉 쥐면 안 되고, 예.
어머. 어. 네, 부서지겠죠. 튀긴 거니까.
음, 다 부서지면 안 되겠지요?
음. 네.
살살살살살살. 예.
그렇죠. 와.
자,
탁 만지시면 그냥 딱, 딱 그 사이즈가 나오네요. 예.
자,
야. 음, 아, 깻잎 역시도 동그랗게 저렇게 같은 모양으로 뭉치는 거죠?
같은 모양으로. 예. 근데 깻잎은 그냥
음. 음. 자. 야.
마지막에 갖다가 살포시 얼려놔요.
마지막에, 어.
얼려놓고 조금 모양을, 예, 손질 하면 되니까.
오. 네. 예, 예, 예.
자, 그 종이 같은 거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쓰지 않은 재료가 하나가 남아 있습니다. 참깨가 남아 있죠? 자, 마지막으로 우리가 요 깨를.
여기다가 깨를 우리, 예, 우리 깨는 진미령 선생님께서 어떻게 살살 한번 뿌려보세요.
음. 네. 글쎄 말이에요. 저는 살살 뿌린다는 게 저는 이 접시에 이렇게 놓는 것도 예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나는 이제 깜짝 놀랐어. 근데 이것도 괜찮네.
네. 네, 요렇게 해놓고, 예.
괜찮은데 그 다음에 이게, 이게 열이, 열이에다가 자,
그 다음에 요리에다가 이거 쏙쏙 들어가요, 깨가.
음, 그래서 그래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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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도 한번 <laughs> 잘 뿌려도 못 뿌려도 음.
다 빠져버리네요. 저는 안 되나 봐요. 명희님이 하세요. <laughs> 네. 네. 자갈 태가 나진 않지만 먹는 사람은 이 접시 앞에서 드시기 때문에 깨가 어떻게 되는지는 알 것 같아요.
자, 어우, 됐습니다. 자,
자, 이제 완성이 됐어요. 그러면은 이제 유기열 명인 모시고 이명애 명인이 만드신 북한 요리 야채 보푸라기 맛을 우리 셋이서 함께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어, 진짜 이쁘네. 색깔 끝내준다 진짜.
정말 예쁘죠? 네.
아우, 언제부터 이렇게 잘 쳤어요?
네.
원래 북한에서도 이렇게 야채를 튀겨서 먹어요?
원래 이 북한 요리예요.
아, 그래요?
음. 근데 갑자기 목소리가 왜 이렇게 커요?
아, 좀 아유 아유 힘 힘내고 예, 예. 활기가 없어.
<laughs> 아니요, 저 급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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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는 급해요.
나, 나도 급해요. 예, 예.
네. 자, 그러면 어떻게, 네.
자, 자, 저는 이제 저는 가게 할 때 이거를 많이 해서 냈어요, 사실은.
음. 음.
음.
깻잎?
근데 북한 요리인지 몰랐어요.
진짜?
예, 예, 예. 이건 썰기가 쉽고 나머지 썰기가 힘들어가지고 잘 뭐. <laughs> 저는 어, 그 근데 이거 튀기기도 어려워요.
아. 글쎄 말이에요.
예.
우리는 같이 요리를 많이 했으니까, 음,
아, 예, 예, 예.
네네네네. 네.
둘이서 근데 이렇게 하는 거 몰랐지.
아유, 진미령 선생님이 먼저 하시, 드셔야죠.
아, 빨리, 빨리, 빨리 맛을 보자고요.
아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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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급하게.
우와, 우와.
나는, 나는 내가 담아오겠어.
자, 자.
어.
아, 그러면, 네.
자, 만든 사람이 먼저.
자, 내가
자,
음.
드릴게요.
예.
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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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진짜 간식으로 딱이에요. 진짜 괜찮은데?
예.
난 이거 제일 좋은 게 맥주 안주, 술 안주.
음?
그다음에 아 내가 이렇게 안주라고 하면 딱 술꾼 같구나.
아! 맥주 한 병, 맥주 한 병 추가요.
<laughs>
음.
저는 이거 저기 저 손녀딸이 있는데요.
네.
거기 손녀딸 밥, 밥을 안 먹잖아, 애들이.
음.
그래서 거기다 밥 비벼가지고 먹여주니까 야채를 저절로 먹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손녀딸 밥 비벼줘요, 이거 해서.
그렇구나. 아, 여러분. 시간이 되신다면 집에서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 정말 아이들이 함께 같이 만든다면 아이들도 즐거운 마음에 밥 안 먹는 아이들도 얼른 상 앞으로 모여 앉지 않겠나 싶습니다.
음, 맛있다. 음. 맞아요, 네.
남북통합문화센터 요리 소통 프로그램 진미령의 남북요리 톡톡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laughs>